쬐깐한 집게는 보살님이 하나 갖고 온 거하고 여기 하나 있는 거하고 두 개밖에 없어.
오늘 노보살님들을 위한 오찬이 그야말로 진수성찬입니다.
사진 하나 찍고
갈매기 보살님, 또 선녀 보살님, 또 양숙자,
아니 아니 거기 처사님 앉으시고 이리 와. 5번.
유진 보살님 등이 많이 오셔서 이렇게 아주
저기 앉으시면 돼요. 됐어요, 앉으세요. 그냥 앉으세요. 아니 그냥 여기 앉아요.
앉으세요.
그냥 앉으세요.
정성껏 음식을 마련하고 이렇게 점심 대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보살님 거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야말로 맛깔나는 음식이 이렇게 잘 차려져 있습니다.
네. 앉으세요.
그 생신 두 분 앉아.
요리 요리 거기 앉아.
어디 가셨어?
여기 오실 거예요. 여기 앉으세요. 보살님 여기 앉으세요.
잔나비띠 아흔 생신을 축하한다고
저기 아까 생신 이거 케이크부터 할까?
마던이 격되는 95 홍묘수 보살님이 이렇게
선생님이 여기 가세요.
아니 아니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거기 앉아요. 처사 여기 앉으라고.
나 여기 앉으면 돼요.
여기 앉아.
예, 예. 원미 할머니 어디 갔어?
이제 오실 거예요.
화장실 화장실.
거기 앉으세요.
예, 예, 앉으세요.
거기 원미 할머니 앉고.
예, 예.
가장 연세가 많은 홍보살님께서
이렇게 생일이거든.
여러 가지
밥 먹고 난 다음에 하래.
재원 지원을 해서
밥 먹고 나서?
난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그래도 먼저 하고 저를 끄고 해야지.
밥 먹고 난 다음에 커피 마시면서 먹는 거야. 이거는 지금 밥 먹을 땐 밥 먹고
커피는 혼자만 먹는데 뭐 그래.
지금 밥 먹으면 케이크 먹잖아.
자기만 혼자 좋아하는 건데.
아니 불 피다고 불. 이게 생일 파티하고 그거 한다고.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그냥 나도 이따 한다고.
그거 하면 될까? 안 될까? 당신이 이쪽으로 앉으면 되는데.
아, 이걸 떠드려야지.
김이 무럭무럭 나는 쌀밥이
아니 우리 원매
스님 떠드리세요 좀.
예, 예.
아니 아니 됐어요 됐어요. 예.
스님이
아니야?
아니 잡수 잡수.
저 들고 갖고 들래, 저 갖고 들으라.
요리 요리야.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아니야. 이것도 홍명수 보살님이 또 이렇게 또 얘기해놔서
자리 정해놓으셨어요.
자리를 다 정해놨어.
오늘 점심은 이 두 분이 아흔을 맞아서 이렇게 생신 맞이를
그러니까 그래서 90잔치를 해주려고 보살님이
그런데
특별히 두 분 생신을 생신
누구?
95 연세가 되는 홍보살님께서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제 저기 촛불 켜고 하자.
촛불 켜자고.
순서가 그게 그래. 그게 순서야.
이제 그만 굽고 일단 들어와서 촛불 켜게. 아니
그래야지 이따가 헝클어진다면은 안 좋아.
그러니까 이거 했을 때 촛불 켜고 하자고.
간단히 켜고 해.
촛불 빨리 들어와.
아주 음식을 깔끔하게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한나절을 잘
갈매기 이리 와. 자,
사진 그만 찍고 이제 먹어요.
그거 조금 뭐
그걸 비켜놓고 김치를 비키고 김치.
장갑 갖다 주신다는 양반은 어디
개그는 이따가 노래기 찍고 왜 노느냐 말이야.
먹을 순서가 있는 거지.
통을 좀 얹어.
아, 그냥 이거로 놔요.
아니
그거 엎으면 돼.
그래야.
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자, 아이고 영어만 나오시네. 그냥. 아이고 잠깐 잠깐 잠깐.
Very much.
저거 초.
아니, 저 초도 꼽아야 할 거 아니야.
초.
초 어디 갔지?
이건 순서가 틀린 거야.
아니, 이게 순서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밀면 되지.
초 이쁜 게 있네.
요
아 자반, 아 자반 그냥 나.
아니, 떨어질까.
초를 두 개만 꼽아요, 그냥.
요걸로만 먹고. 예.
두 개 먹고 주면 되나? 두 개 먹고 주면 돼?
두 개.
어, 그래, 두 분이니까.
두 개면 돼.
그럼.
아홉 개 꽂이 되잖아.
아이, 걔 됐어. 두 개만 꼽아.
아홉 개.
그냥 이렇게 꽂아.
됐어.
하나 한 분에 하나씩.
두 분이거든. 아이, 큰일 했어. 내가 까먹었어.
불 켜는 거.
불 켜는 거.
예, 이렇게 생겼어요.
무슨 케이크예요?
케이크.
아니
90번째 생신이라고, 예. 두 분이 그냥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나갔어.
왜 그래?
뭐라 갔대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오.
왜 기절초풍해?
그 집이 하나만 꽂지 왜 둘 꽂아?
하나 하나.
네, 됐어.
양보다리 또 부러지네.
이거 봐.
아, 예, 맞아. 이것도 갖고 왔어. 자,
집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이들한테 구박받아.
이게 똑바로.
원래 옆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괜찮아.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예.
보살님도 해드릴까 그냥?
노래할 때는 노래도 해.
보살님도 같이 친구.
아니,
친구야 친구야 내 말 좀
어이구, 내가 이거 덩달아가지고 나 오늘 사는 거 원치 않아.
사랑이란 그런
해피버스데이 불러요.
자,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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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노래 불러. 이따가 이따가
네. 그건 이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보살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소원을 비세요. 소원, 소원 비세요. 소원. 소원 소원.
비세요. 소원. 뭐가 소원이에요?
소원이요?
네. 갈 때까지
소원.
예.
아프지 않고 자작하게 해주셨죠.
뭐, 모든 우리 가족들
예.
애쓰신 어른들 모든 편하게 해주시길 바라는 소원입니다.
소원 끄세요, 끄세요.
이거 사진 하나 찍을 수가 없나?
아니, 사진 찍고 있잖아요.
이거 사진 찍잖아, 지금.
사진 찍으신다고 지금.
사진 찍잖아 지금.
오, 보이죠?
네, 이거 부세요.
불어.
불어서 끄세요. 불.
아이고, 정말 좋은 날이다.
하나, 둘, 셋.
네, 불 끄세요.
같이, 같이.
네.
꺼.
두 분
같이.
네.
하나. 하나, 둘, 셋.
내만도 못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밥 먹어요. 배고파서 죽겠는데.
네, 맞아요.